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2013년 삼성이 1등하고 한화가 꼴찌할 때 한화 이글스 팬분들 힘내세요 라는 문구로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팬 이름으로 된 현수막이 걸립니다. 그리고 10년이 지난 올해 한 한화 팬은 삼성 라이온즈 팬분들 힘내라며 똑같은 디자인의 현수막을 가지고 왔었는데요. 물론 한화의 순위가 더 낮긴 했지만 10년 만에 복수짤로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2007년 지식인엔 좋아하는 아이가 생겼다며 어떻게 고백해야 하냐는 질문을 12살 아이가 올렸는데 거기엔 크크크크크 라는 답변이 달렸고 언젠간 복수한다는 질문자 인사를 남겼는데요. 그리고 2년 후인 2009년 크크크크 라고 했던 13살 초딩이 빼빼로 받는 법을 가르쳐달라는 질문을 올렸고 2007년 고백 초딩이 크크크 라는 답변을 남겨 낯설지가 않다는 질문자 인사를 받습니다. 웹툰 작가 조석은 2006년도에 한 초딩에게 이런 메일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맨날 군대 이야기만 그리시냐며 작가면서 군대 이야기밖에 할 게 없나 보다며 재충전을 바란다는 내용이었는데 8년이 지나 초딩이 군대를 갈 나이가 되었을 즈음 넌 올해 군대 가겠네, 거기선 진짜 군대 이야기밖에 못하겠네 멍청아 하하하하 라는 복수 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번엔 이렇게 오랜 기간 참았다가 했던 군자의 복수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전홍용 씨입니다. 전홍용 씨는 배추 농사를 짓던 평범한 농부였는데 2009년 뉴트리아가 출몰하며 배추 농사를 완전히 망쳤다고 합니다. 처음 보는 동물에게 배추를 털린 전홍용 씨는 분노의 공부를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인터넷에 뉴트리아 영문 자료들을 찾아 번역해가며 약 반년간 뉴트리아만 공부했고 그렇게 성장한 정홍용 씨는 너구리 같은 다른 동물이 다치지 않는 전용 덫도 개발하는 등 우리나라 최고의 뉴트리아 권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뉴트리아 잘 잡는다는 소문이 나자 주변 동네 이장들이 뉴트리아 퇴치 의뢰를 하였고 그때마다 잘 잡아줬다고 하는데요. 뉴트리아 현상금이 걸려있던 시절엔 5일 동안 150마리를 잡아서 1톤 트럭에 싣고 와 1년치 포상금을 한 번에 타갔다고 하는데 너무 많이 잡아오자 공무원들이 집에서 뉴트리아 번식시켜서 포상금 받아가는 거 아니냐며 집까지 방문했지만 아무것도 없었고 전홍용 씨와 함께 현장에 나가 반나절 만에 8마리 잡는 거 보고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결국 2014년엔 낙동강 환경청에서 뉴트리아 퇴치 반장으로 임명해 후배를 양성 중이라고 하는데 올해 JTBC에선 붉은 귀거북에 대한 뉴스가 나왔었는데요. 뜻밖에도 전홍용 씨가 출연하였는데 생태 전문가라는 타이틀로 인터뷰를 하였고 이제 뉴트리아 뿐만 아니라 붉은 귀거북 헌터로도 활동하시며 우리나라 외래종들 씨를 말리는 선봉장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마빈 히메이어입니다. 그는 미국 콜로라도주에서 자동차 머플러 가게를 운영하던 평범한 시민이었는데요. 그런데 2001년 그가 운영하던 가게 바로 옆에 대규모 시멘트 공장이 들어오면서 그에게 가게를 팔라고 했지만 협상 끝에 그가 원하는 가격과 맞지 않아 결국 안 팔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멘트 공장 부지가 마빈의 가게로 들어오는 통로를 막아버렸다고 하는데요. 공장 측이 시의회에 로비를 넣어 건설 허가까지 나버렸다고 합니다. 마빈은 공장은 물론 시청에 항의 방문을 했지만 그냥 문전박대를 당했고 심지어 공장주는 마빈의 가게를 중심으로 빙 두르는 형태로 공장 부지를 설정했다고 합니다. 빡친 마빈은 마을 사람들과 함께 시위를 하는 등의 데모를 했지만 오히려 지역 언론에서 마빈을 개인적인 이기심으로 지역 발전을 막고 있다는 기사를 썼고 여론이 안 좋아지자 결국 실패로 끝났는데 1인 시위를 하여도 달라지는 건 없었다고 합니다. 결국 소송까지 했지만 재판에서도 모두 지며 막대한 소송 비용을 떠안게 되었고 마빈의 애인은 그를 떠났으며 함께 가게를 운영하던 아버지마저 2004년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마빈은 최후의 수단으로 지인들과 함께 탄원서를 내면서 대안을 마련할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지만 이 호소마저 무시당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불도저까지 구입해 직접 가게로 통하는 길을 만들 수 있게 해달라고 시당국에 도로개통 허가 신청서를 냈지만 이마저도 퇴짜를 맞았고 오히려 불도저를 사유지에 방치하고 하수도관을 연결하지 않았다며 벌금까지 부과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하수도관은 공장 측의 협조가 필수였지만 공장이 협조를 안 해줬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모든 재산과 주변 사람을 잃게 된 그는 본인의 사유지를 쓰레기 처리 업체에 40만 달러에 매각하였고 2년간 부지정리 시간을 달라고 한 후 공군 복무 때 배운 용접 기술을 바탕으로 불도저를 개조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불도저 전체를 300mm 두께로 콘크리트와 철판으로 두르고 조종석이 완전히 밀폐된 상태에서도 밖을 볼 수 있도록 카메라를 장착하고 3개의 구멍을 뚫어 총안구까지 만든 후 저격총과 소총을 설치했다고 하는데요. 게다가 최루탄까지 대비하여 양압 장치까지 설치하는 등 웬만한 장갑차보다도 더 튼튼해 보이는 병기를 완성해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는 불도저에 탑승한 후 아예 문까지 철판으로 막아버려 내릴 수도 없게 만드는 배수의 진을 쳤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2004년 6월 4일 그는 마개조된 불도저, 일명 킬도저를 타고 시청과 경찰서, 판사의 집, 그리고 지방신문사와 은행 등 그와 원한 관계에 있는 건물들을 닥치는 대로 밀어버렸다고 합니다. 이미 그는 대부분의 시민들과 본인을 도와줬던 지인들에게 도망치라고 알려줘서 인명피해는 전혀 없었다고도 하는데요. 총 13채의 건물이 파손되고 피해액은 700만 달러에 달했다고 하는데 스와트팀이 출동해 사격을 했지만 씨알도 안 먹혔고 불도저의 배기구에 섬광탄을 넣는 데는 성공했지만 아무 피해가 없었으며 부보안관이 불도저에 올라탔지만 이미 마빈이 기름을 뿌려놓아 결국 내려왔으며 심지어 스크레이퍼라고 하는 더 큰 중장비 기사가 막으려고 했지만 불도저한테 밀려버렸다고도 합니다. 결국 경찰이 아무런 제지를 못하자 군에서는 아파치 공격 헬기와 대전차병 투입까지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불도저는 한 건물의 지하실에 빠져 더 이상 빠져나오지 못했고 결국 시동까지 꺼졌는데 경찰이 포위해오자 그는 그 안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경찰이 장갑을 토치로 절단해 그를 다시 꺼내오는 데만 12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그는 가족도 없었고 그나마 있는 재산은 불도저 마개조에 퍼부어서 말 그대로 잃을 게 없는 몸이었기에 약 700만 달러의 피해를 입은 건물들은 보상을 받을 수도 없어 결과적으로 복수에 성공한 것으로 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한 사람을 극한까지 몰아붙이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케이스가 되었으며 지금도 여러 작품들의 모티브가 되고 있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어머니 살해범에게 복수한 형사입니다. 2004년에는 대구의 한 노래방 여주인이 술값이 비싸다는 시비 끝에 살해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자녀들의 학비를 벌기 위해 가끔 오빠가 운영하는 노래방에서 임시 사장일을 보다가 그런 변을 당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범인은 바로 도주하였고 수사본부까지 꾸려졌지만 잡히지 않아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피해자의 아들이 경찰이 되었고 파출소를 거쳐 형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항상 어머니 사건은 뇌리 속에 맴돌았지만 단서는 털끝만큼도 나오지 않아 반쯤 포기했을 때쯤 사건으로부터 13년이 지난 2017년 대구에서 여성 퍽치기 사건이 발생합니다. 경찰은 당시 CCTV에서 범인이 담배 피는 광경을 확인하였고 그곳에 떨어져 있던 꽁초들을 수거해 국과수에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 꽁초 중 하나에서 어머니 사건 범인과 똑같은 DNA가 나왔고 아들은 동일범이라는 확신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경찰 수뇌부는 원한 관계로 인하여 범인을 해칠 수 있다는 판단하에 아들은 사건에서 손떼라는 제안을 하였고 이에 아들은 동의하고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 휴가를 갔는데 그동안 동료들이 검거에 성공하였고 동료들은 이를 하늘의 심판이었다고 표현했다고 하네요. 결국 범인은 다른 살인 범죄도 늘어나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작년엔 딸이 서울대 자퇴하겠답니다 라는 글이 네이트판에 올라오는데요. 딸이 아기 때부터 너무 똑똑해서 욕심이 생겼는지 15년 동안 공부로 애를 괴롭혔다고 합니다. 많이 때리고 심한 말도 많이 하고 너무 끔찍해서 기억에서 다 지우고 싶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딸이 작년에 서울대학교에 붙었고 글쓴이는 딸을 붙잡고 엉엉 울면서 고맙다고 그동안 고생했다고 했는데 딸은 거의 무반응이었고 글쓴이도 눈치는 챘지만 모른 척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입학하자마자 학교도 안 다녀보고 바로 휴학을 한다고 했다는데요. 그렇게 거의 1년 동안 과외를 전업처럼 하고 이번 주말에 남편에게 서울대 자퇴하겠다는 카톡을 보냈다고 합니다. 과외로 번 몇천으로 원룸 보증금 구했고 앞으로 다시는 엄마랑 연락 안 하겠다고도 했다는데요. 서울대 포기하는 자기 인생이 너무 아깝지만 엄마가 가장 원하던 거라서 그걸 빼앗고 싶었다며 자기 인생보다 엄마한테 복수하는 게 더 중요하다면서 서울대 붙고 나서부터 갑자기 자기를 사랑해준 엄마가 너무 역겹다고 했다네요. 원룸에서 힘들게 살지 말고 좋은 전세 아파트를 구해준다고 해도 금전적으로조차 엮이고 싶지 않다며 거절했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남편은 무덤덤하게 알아서 잘할 거라고 하였고 이런 남편의 무관심과 태연함이 오히려 답답했는데 딸한테는 그게 답이었던 걸까라는 생각도 들었다고 하네요. 딸에게 빌듯이 사과해봤지만 무표정으로 본인을 쳐다보기만 한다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며 글을 마무리했는데 거기엔 아무리 사과해도 돌이킬 수 없을 거라며 이 글 제목이 딸이 저와 연을 끊겠답니다가 아니고 서울대 자퇴인 걸 보면 서울대 자퇴로 복수하겠다는 아이가 이해가 갔다고 하는 글이 배풀이 되기도 하고 어떤 분 역시 엄마가 잠도 안 재우고 책상에 앉혀두고 밤새 발로 차가며 공부시켜서 결국 연대를 갔는데 엄마한테 한 방 먹이고 싶었는지 4학년 때 임신해서 졸업과 동시에 결혼해버렸다고 하네요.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엄마라고도 합니다. 정말 사람이 분노에 가득 차면 어떻게까지 될지 무섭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였습니다.